반갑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 저희도 교도님들 덕분에 설 명절 잘 보내고 교당에 <clears throat> 열심히 적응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교당 이전 603일째 기도를 올렸습니다. 우리 교도님들이 600일 넘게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진리의 위력을 얻고 조금씩 조금씩 우리들의 마음이 확장이 됐고 경제적으로 여러 기도인들에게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도 기도를 할수록 마음에 샘물이 솟듯 희망이 솟고 법신물의 위력에 감흥됨을 느끼는 그런 기도의 기간이었습니다. 이제 5월 13일까지 700일 기도에 또 정성을 다할 것입니다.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고 협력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를 올립니다. 우리가 기도를 올릴 때에도 법신불께 완전히 나의 심신을 바쳐 나를 잊은 상태에서 진리와 합일하는 기도를 해야 수양의 표준이 되고, 우리들의 서원이지만 진리의 뜻대로 이루어 주십시오 하고 마음을 챙기는 그러한 마음이 연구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를 잘하기 위해서는 결국 일상생활 속에 심신을 정갈하게 가지는 것으로 취사를 삼아야 동정에 맞고 사막에 줄맞는 기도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도로 저희의 염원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것을 굳게 믿으면서 저희들 다시금 더 마음을 챙겨서 700일 기도에 정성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지난번 <clears throat> 삼학 공부를 통해서 우리 공부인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삼학을 표준 잡아야 된다는 말씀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부인들은 항상 근원을 생각해야 하고 사물과 나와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의두성리 공부로 지혜를 키우는 연구의 연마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천만 경계를 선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감사, 보은 생활을 실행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을 올렸습니다. 이러한 표준이 결국은 그 사람의 일상생활 속에서 삼학 공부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그 마음의 기본적인 표준이기 때문에 그 표준을 늘 잊지 않고 우리가 생활 속에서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삼학을 이게 궁굴릴 수 있는가? 어찌 보면 우리의 일상생활 하나하나가 바로 삼학을 실천하고 삼학을 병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원불교인들은 만물의 근원을 알기에 어떠한 경계든 그일 그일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것이 바로 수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만물의 근원이 다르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바탕 위에 그일 그일이 항상 잘 되도록 또 보은 상승이 되도록 늘 연마하며 살아가기 때문에 사리연구의 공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항상 감사심을 잃지 않고 그 생활을 유지해 가니 그것이 바로 작업취사의 공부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불교인의 생활 그대로 살아가면 그대로 그 삶이 바로 삼학의 공부가 저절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더 확대해서 일상수행의 요법 9가지 조목은 바로 일원상의 진리를 그대로 실천하는 그러한 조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일매일 공부해야 되는 상시응용주의사항 6조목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 일과 속에서 삼학의 공부를 어떻게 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표준과 기준을 상시응용주의사항 6조에서 잡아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이러한 삼학의 표준을 잡고 우리가 활용해 가면서 공부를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산종사님께서는 이러한 공부인의 생활을 아침은 수양 연구의 시간, 낮은 보온봉공의 시간, 저녁은 참회 반성의 시간이라고 하는 그러한 수도인의 일과를 통해서 삼학의 공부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이라고 하는 것은 수양의 중심이 되어야 됩니다. 왜? 아침의 시간은 고요함의 시간이고 천지의 기운이 태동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 시간에 맞춰 우리가 수양을 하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침은 수양이 주가 되어 수양이 주가 되고 또 취사의 생활로 이어지고 또 연구력을 키우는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그럼 왜 아침에 그 수양을 잘하기 위해서 취사력이 중요한가? 결국은 우리가 하루의 일상생활을 원만하게 해야 그 아침을 가볍게 또 청정하게 맞이할 수 있어서 수양력의 깊이를 더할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수양 정진의 시간은 수양이 주가 되지만은 취사와 연구가 병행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낮의 시간이라는 것은 우리가 육근을 통해서 보온, 봉구하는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일을 잘하고 보온할 것인가가 취사가 주가 되어서 연구를 또 병행해야 됩니다. 우리가 잘 취사하기 위해서는 뭐를 해야 되냐면 잘 연마를 해야 됩니다. 잘 연마된 상태에서 취사가 나오는 것이고 또 그 연구를 잘하기 위해서는 또 결국은 수양이 바탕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낮에 우리가 취사가 잘 되기 위해서 연구와 수양이 또한 바탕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삼학은 함께 이 병진하면서 함께 굴러간다는 것입니다. 저녁이라는 것은 참회 반성의 시간입니다. 일상을 되돌아보는 그런 대조의 시간은 뭐가 바탕이 되어야 되냐? 연구력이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밝은 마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럼 이 밝은 마음의 바탕이 또 뭐가 되냐? 바로 수양이 있어야 맑은 정신으로 우리가 사리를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또 그렇게 이 수양을 또 잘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또 취사가 함께 따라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상생활 속에서 아침, 점심, 저녁 시간을 늘 우리는 항상 뭐와 함께 병진이 되어지냐면 삼학이 함께 병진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불교인들의 생활은 그대로 삼학의 병진의 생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뜯어서 그러면 아침, 점심, 아침, 낮 시간, 또 저녁 시간을 이렇게 구분해서 우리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 것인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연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수양 시간이라는 것은 뭐를 찾는 시간이나 나의 그 본래를 찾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사람들은 무엇을 추구하느냐? 편안함과 행복을 추구합니다. 그리고 많은 공부인들은 나와 만물의 그 본래 모습을 어떻게든 확인하려 하고 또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와 만물과의 근원이 하나라고 하는데, 그러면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증명하고 어떻게 확인하고 어떻게 그 관계성을 정말로 체험을 할 것인가 하는 그런 부분들은 바로 뭘로서 증명이 되어야 되냐 하면 바로 이게 수양이 바탕이 되지 않으면은 그것을 증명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마음으로 이게 증명이 되어야 우리는 뭐가 풀리냐면 속이 확 풀리는 것이죠. 의문이 풀린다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근원이 하나임을 아는 이 수양을 통해서 우리가 그러한 체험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수양 공부라는 것은 수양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 성품이 원래 같다라고 하는 그 원리를 알고 또 그것을 체득하기 위한 체험을 통해서 내 것으로 만들고 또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어서 그것이 무엇으로 나타나야 되냐면 보은 실행으로 드러나야 삼학에 줄맞는 그런 공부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주로 이 수양 시간이 주가 되지만 틈나는 대로 1분이든 10분이든 또 그 이상이든 우리는 항상 나를 위해서 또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고 선하는 그런 수양의 시간을 많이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수양의 시간을 많이 갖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진리의 집을 마련하여서 가장 안락한 마음의 방을 사용하는 그러한 시간이기 때문에 이 수양의 시간은 어떻게든지 많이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하냐? 바로 염원이 중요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수양의 시간을 가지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꼭 이 짧은 시간이지만은 내가 이 1분, 5분, 10분, 30분 동안 꼭 내 삼매에 들고 진리의 위력을 얻고 하는 이러한 서원을 다짐하면서 우리가 수양 시간을 맞이한다면 그분은 큰 체험을 통해서 가장 편안하고 안락한 그런 진리와 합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얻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수양은 취사가 바탕이 되어야 됩니다. 왜? 하루의 일과를 너무 고되게 보내거나 하루의 일과를 너무 무기력하게 보내거나 하면 그 다음에 수양 시간이 무기력해지고 피곤해질 수 있기 때문에 수양 시간을 잘하기 위해서 자기의 일상생활, 이 취사의 시간을 잘 보내고 거기에서 또 연구가 함께 바탕이 돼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분에도 좋습니다. 10분도 좋습니다. 쉬지 않는 정성이 바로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게 만들고 진리의 위력을 얻고 진리와 합하는 그러한 시간으로 체험으로 그러한 실천으로 우리를 나아가게 해주는 그러한 공부의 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 낮의 시간은 보은본공의 시간입니다. 보은본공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내가 육근을 활용해서 무엇인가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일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일을 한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 취사가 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올바른 취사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바탕이 돼야 되냐? 연구력이 있어야 올바른 정의행위인가 불의행위인가를 우리가 잘 알아서 구분할 수 있는 그런 연구력이 또 이게 바탕이 돼야 됩니다. 그럼 또 그 연구력을 얻기 위해서는 또 수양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는 모든 육근의 작용은 취사가 주가 되지만은 그 취사는 나의 생각과 나의 어떤 그 지혜의 밝음으로 행동하는 거기 때문에 지혜와 수양이 반드시 함께 따라줘야 된다는 것이, 그것이 뭐냐면 바로 삼학병진의 하나의 핵심이 되는 것이고 삼학병진에 줄맞는 공부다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이 이게 교당에 오실 때 아주 밝고 안전한 길로 오셨죠. 그래서 그 밝은 마음이 뭐냐 하면은 지혜의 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 안전한 길로 오지 않습니까? 그 힘의 활용은 뭐냐면은 바로 그 우리가 밝은 마음의 힘의 활용은 가장 안전한 길인 보은 감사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세상에 가장 안전한 길은 보은 감사 생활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은의 은혜를 아는 힘은 바로 지혜의 힘입니다. 밝음의 힘이죠. 그런데 그 밝음은 무엇으로 우리가 쓰냐? 보은봉공으로 실행하는 힘은 바로 우리가 작업취사에서 정의 불의가 있죠. 이게 정의의 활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은봉공하는 사람은 정의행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일상생활 속에 항상 진리가 깃들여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이 공간 속에 공기가 가득 차듯이 우리의 일상 속에는 다 진리가 깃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신불의 은혜가 반드시 있음을 알고 발견하고 그것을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이게 보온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일 속에서 대소유무의 이치를 구분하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도록 끝없이 연마하고 정진하는 모습을 보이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한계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면 바로 문답과 감정을 통해서 해오를 얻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우리의 어떤 지혜력을 또 우리의 취사력을 우리의 수양력을 키우는 하나의 큰 에너지가 될 수 있는 것이고 또 쉽게 삼대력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힘을 문답 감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너무나 많이 힘들고 또 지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바쁜 생활 속에서 여유를 찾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이게 수양이라고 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데서 여유와 활력을 잃지 않고 이 바쁜 생활을 우리가 영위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양으로 여유심이 있어야 일 속에서 대소유무의 이치를 깊이 연마할 수 있고 또 생활 속에서 그 연마된 그 지혜의 힘으로 감사보은의 생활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취사가 중심이 돼서 삼학에 줄맞는 공부인 것입니다. 저는 처음에 원불교 들어와서 줄 맞는 공부다, 줄 맞는 공부다 해갖고 어떤 줄을 맞는, 어떻게 해야 줄을 맞는 공부냐라고 이게 상당히 의문을 하셨습니다. 물론 그때 이제 삼학을 공부를 해야 줄 맞는 공부다 했지만은 그것이 실질적으로 체험에 와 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일 속에서 어떤 때 수양도 삼학이 바탕이 돼야 되고 취사도 삼학이 바탕이 되고 연구도 삼학이 바탕이 되어야 돼서 그것을 병진하는 것이 결국은 줄 맞는 공부다 하는 것들을 이렇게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 스승님들은 정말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그러한 위대한 인류의 큰 스승님들입니다. 그분들의 당당함은 어디서 나왔냐? 바로 이 취사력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취사력은 바로 그분들의 수양 연구력과 수양력이 바탕에서 이러한 원불교의 역사와 세계사적인 역사를 이루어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낮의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 보온봉공의 시간이라는 것은 취사를 바탕으로 해서 연구와 수양으로 우리가 일을 해야 되어야 된다는 그러한 말씀을, 또 그러한 생활이 취사가 중심이 된 삼학의 생활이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참회 반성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참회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은 참회라고 하는 것은 돌아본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돌아보느냐? 바로 나의 심신작용을 비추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조, 또 대조 공부를 하죠. 대조. 그 일 그 일을 대조해보는 공부. 또 자기의 행동을 이렇게 아침부터 또 아침 수양 시간부터 낮에 보온봉공 시간, 또 하루의 일과를 이렇게 비추어 보는 그 힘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서 그 사람은 나아갈 줄도 알고 쉴 줄도 아는 힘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이죠. 지혜를 얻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돌아본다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하자는 조목과 말자는 조목의 실행 여부를 돌아보아서 점검하는 그런 시간이기도 합니다. 참회 반성을 통해서 자신의 일과 행위를 항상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보온의 길을 잊지 않고 바르게 갈 수 있는 것은 바로 되돌아보는, 비춰보는 그런 힘에서 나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참회하면은 과거 일을 후회하고 뉘우치고만 있는 것이 참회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돌아보는 시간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근본을 잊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고, 나의 근본, 우리 모두의 근본을 잊지 않다는 것이고, 또 자기의 서원을 잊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러한 힘이 바로 이 되돌아봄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되돌아보아야 마음을 멈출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음을 멈춰야 내가 제대로 가는가 또 제대로 가지 못하는가를 판단해서 바르게 우리가 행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생활이 바로 우리가 연구의 바탕이 된 참회 생활의 삼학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공부인들이 진급이 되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결국은 자기의 심신작용을 되돌아보지 못하는 것에서부터 그 어리석음이 출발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늘 되돌아볼 줄 알아야 여유심이 생기고 그 여유심에서 연구력이 생기고 그 연구력에서 취사력이 되어서 삼학의 생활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회 반성의 시간은 연구의 시간이 주가 되지만 거기에 수양력을 기르고 또 취사력을 키우는 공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수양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뭡니까? 이 일상생활 속에서 바쁜 우리의 삶 속에서 여유심을 길러서 경계에 부동해서 그 온전함을 흐트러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수양을 하는 것이고, 연구라고 하는 것은 그 근본의 바탕에서 어떻게 이 우주 만물과 내가 하나로 이렇게 통할 것인가라고 하는, 우주 만물과의 그 어떤 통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 마음을 알게 하는 그 힘이 이 연구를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고, 결국은 취사라고 하는 것은 나와 만물과의 관계 속에서 진리에 어긋나지 않게 조화를 이루게 해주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나의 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집이 되는 것이죠. 현실적인 집도 이 삼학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삼학이라는 것은 나의 음식이라고 하는 것이죠. 내 마음의 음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삼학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의 옷과도 같은 것이죠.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정신의 의식주, 응? 우리가 물질의 의식주 얘기했듯이 바로 이 삼학은 정신의 의식주를 장만하는 그런 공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활이 바로 이 삼학으로 표준되지 않으면 어긋나게 되고, 그 어긋남은 또 다른 고통을 우리에게 안겨주기 때문에 어떠한 일을 하든지 어떠한 수양이 주가 되고 연구가 주가 되고 취사가 주가 돼도 거기에 항상 삼학이 병진되어야 원만하게 그 일이 끝나고 또 상생과 보온으로서 그 일이 마감되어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는 깊이 인식하고 또 그렇게 알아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삼학 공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삼학이 바로 이게 우리 삶의 표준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학 공부는 내가 이 세상의 꽃이 되는 것입니다. 이 꽃은 향기로 많은 사람들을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그 감동을 끊임없이 주기 위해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을 진리로, 이론의 법으로 화해서 장엄을 해주는 그런 공부가 바로 이 삼학 공부의 생활인 것이고, 그러한 생활을 하자는 것이 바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상시응용주의 생활을 실행하는 속에서 삼학 공부의 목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삼학을 공부하는 우리 교도님들의 일상은 이렇게 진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간단하게나마 그 원리적인 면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생활이 바로 진리의 생활이고, 그 진리의 생활은 바로 보은의 생활이고, 그 보은의 생활은 지혜와 복을 장만하는 생활이고, 결국은 그러한 생활을 통해서 이 세상을 고의 생활에서 낙의 생활을 낙원의 생활로 돌아가기 만들기 위한 대종사님의 염원을 내 스스로 작은 나이지만은 내 스스로 실천함으로써 그런 일원의 낙원이 이 세상에 꽃필 수 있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깊이 인식하고 우리의 삶 속에 늘 삼학이 떠나지 않는 그런 삶으로서 충만하고 은혜 가득하고 보람 가득한 우리의 시간 시간 하루하루가 되어지기를 축원하면서 오늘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그러한 심신으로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감사합니다.